해수의 사망에 관한 미스테리는 아직도 풀리지 않고 있다. 무명 가수의 충격적 비보가 과거부터 반복되어 되풀이 되고 있는 게 밝혀졌다. 최초의 해수의 이름을 지우고 트로트 여가수가 숨졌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오월 이십일 전라북도 완주 행사에 출연 예정이었는데 갑자기 사망에 참석이 어렵게 됐다는 연락이 주최 측에 걸려왔던 것이다. 프로필에는 소속사가 없으며 매니저와 찍은 사진도 일 년 전이 마지막이었다. 도대체 누가 해수를 발견했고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해수의 공식 인스타 관리자는 해수의 사망을 공식 발표했다. 똑같은 글이 팬카페에도 올라왔고 정황상 동일인이 올린 것으로 보인다. 글쓴이는 가슴 아프고 안타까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죄송스럽다며 해수가 우리 곁을 떠나 넓은 바다의 빛이 되었다고 적었다. 해수는 주변의 사랑을 베풀 줄 아는 따뜻한 사람이었다고 회상했다. 이걸 보면 해수는 팬카페와 인스타 관리자가 스케줄을 챙겨줬던 것으로 보인다. 일 년 전까지만 해도 주현미와 같은 소속사였던 해수는 왜 홀로서기 했던 것일까? 어느 날부터 개인 휴대폰으로 섭외 연락을 받으며 장윤정의 콘서트 게스트 출연이 대부분이었다. 해수를 거두어 챙겨주던 장윤정은 콘서트마다 데리고 다녔지만 물거품이 되었고 비통한 심경을 토했다. 진성은 발인 전날 밤늦게 빈소를 찾았다. 진성은 빈소에 오자마자 유가족들의 손을 잡고 위로하며 울먹거렸다. 아끼던 후배의 비보를 듣자마자 달려왔고 행사장에서의 해수의 모습을 추억했다. 진성은 과거 해수와 함께 전국 탑텐 가요소에 출연했을 때 있었던 일화를 털어놨다. 정말 예의 바른 친구였고 여름에 대기실 에어컨이 고장나 있었는데 해수가 와서 인사를 하더니 자기가 쓰는 작은 손선풍기를 주고 갔던 기억이 난다고 했다. 진성은 해수가 인사를 참 잘하는 후배였는데 무대에 설 때마다 생각이 날 것 같다며 가슴 아파했다. 최일구의 허리케인 측은 화환과 부조금을 보냈고 빈소에도 방문했다. 최일구는 빈소에 방문해 부모님을 위로했는데 자신의 라디오에 나와 힘든 싱어서 우승했던 일을 회상했다. 최일구는 해수가 출연할 때마다 함께 기념사진도 찍고 추억이 많았다며 아쉬워했다. 별사랑이 빈소를 방문했다. 강혜연과 해수랑 셋이 밥을 먹고 가끔 카톡도 했다며 엄청 밝은 친구였는데 믿을 수 없다며 애도했다. 장민호는 빈소에 찾아와 눈물을 흘렸다. 마음이 여린 장민호에게 삼십 세 꽃다운 후배의 비보는 비극으로 다가왔다. 해수는 참 안타까운 후배였고 데뷔한 지 얼마 안 돼 코시국이 와서 힘들어 보였다. 한 번은 밥 사 먹으라고 몰래 봉투에 용돈을 담아줬는데 나중에 선배님이 밥 사주세요 하며 거절한 일화를 말했다. 이를 들은 유가족들은 오열했다. 주현미는 내 생일날 명절 때 항상 전화한 후배였는데 싹싹했고 음악에 대한 소신이 뚜렷했다며 안타까워했다.
소속사에 데려올 정도로 이뻐했던 후배라며 해수를 추억했다. 금잔디는 스케줄을 마치고 급하게 찾아왔다. 행사장에서 대기 중 비보를 듣게 됐고 급하게 오느라 의상을 갖추지 못했다며 유가족에게 예의를 다했다. 강혜연은 빈소를 방문해 미스트롯 두 시즌에 같이 나가자고 했는데 오디션 스케줄 때문에 함께하지 못했다며 아쉬워했다. 해수가 다음 미스트롯 삼에는 꼭 도전할 것이라고 말했는데 너무나도 안타깝다며 오열했다. 김희영과 홍지훈, 영탁도 바쁜 스케줄을 마치고 늦은 시간 방문해 해수를 애도했다. 행사가 몰아치다가도 비수기가 오면 쉴 때가 많아서 벌 수 있을 때 벌어야 했고 늦은 밤에 올 수밖에 없었다. 영탁은 해수가 영텐 이기로 활동하며 항상 밝았는데 이럴 줄 몰랐다며 통탄한 심경을 전했다. 그러나 유족들 앞에서는 눈물을 참으며 최대한 밝은 모습으로 위로해 주려고 노력했다. 박서진도 빈소를 찾아 유가족들을 위로했다. 국악 전공자인 해수 누나가 장구 치는 걸 봐주며 조언도 해줬던 게 바로 엊그제 같다며 안타까워했다. 김수찬은 빈소를 찾아 입대 전 엠비씨 라디오에서 같이 방송을 했던 일을 회상했다. 얼마 전 제대하고 누나가 밥 한번 먹자고 했는데 만나지도 못하고 떠나 보내게 되어 후회된다고 눈물을 흘렸다. 신유도 빈소를 방문했고 해수가 평소 내 노래를 자주 불렀고 방송할 때 대기실에 찾아와 구십 도로 인사를 하고 간 후배였다며 해수를 애도했다. 불타는 트롯맨 김중연도 빈소를 찾아 해수와 함께했던 시간들을 추억하며 가족들을 위로했다. 김중연은 해수가 한 살 어린 동생이라 친여동생 같이 이뻤는데 소식이 뜸하다 갑자기 비보가 전해져 황망함을 감출 수 없었다. 불타는 트롯맨 남승민도 찾아왔고 지방행사에서 여러 번 봤고 같이 방송도 몇 번 출연했었다며 회상했다. 행사장에서 동생인 자신을 이것저것 챙겨준 누나의 모습이 기억난다며 눈물을 흘렸다. 한편 한 트로트 가수는 해수의 비보와 관련해 무명 가수들의 어려운 현실을 토로했다. 최근 트로트 오디션 붐으로 가수는 늘었는데 행사는 줄거나 그대로였고 경쟁이 치열해졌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 불타는 트롯맨 등으로 가수들이 많아졌는데 코시국으로 행사는 많이 줄어들었다. 주현미와 장윤정이라는 든든한 선배들의 지원이 있었지만 쉽지 않은 길이었다. 트로트하면 굶어 죽진 않는다는 말도 업계에서는 이미 옛말이었다. 지방 행사가 주 수입원인 트로트 가수는 지난 삼 년간 긴 보릿고개를 보냈다. 한 트로트 가수는 일주일에 오 일 정도 지방에서 행사 무대에 서고 있다며 삼 년 전쯤에는 한 달에 여든 개의 스케줄을 뛰었다고 회상했다. 홍진영도 최근 허영만의 백반기행에 출연해 전성기 때 하루 행사를 여덟 개나 소화한 적이 있다고 증언했었다. 그러나 트로트 가수도 이름값별로 수입이 천차만별이었다고 전해진다. 행사는 늘었지만 무명 가수의 일자리는 그대로라 상당수가 생활고를 겪고 있다고 토로했다. 한 트로트 가수 매니지먼트 대표에 따르면 지방 행사에서 톱스타가 삼천만 원의 행사비를 받고 무명 가수들은 백만 원 정도밖에 못 받는다고 했다. 그 이유는 지방 행사의 주최자인 지자체가 예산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토로했다.
아무리 몸값이 비싸도 송가인 등 오디션으로 유명해진 가수를 부르면 오백 명의 팬들이 오지만 무명 가수 여러 명을 부르면 관객이 거의 오지 않았다고 한다. 이 때문에 오히려 무명 가수들의 설 자리는 더 없어졌다고 푸념했다. 진해성도 전국 트롯체전에서 우승했지만 미스터트롯 출신만 찾는 업계의 시각 때문에 결국 오디션에 다시 재도전하게 됐다고 털어놨었다. 장윤정 역시 무명 시절 배고파서 소금물로 끓인 라면으로 사흘을 버틴 적이 있다. 또 지난 이천구 년 당신이 최고야로 인기를 얻은 트로트 가수 이창용이 삼십팔 세의 나이로 숨진 채 발견되며 트로트 가수의 생활고 문제가 사회적 이슈가 된 적이 있었다. 당신이 최고야를 불렀던 이창용의 빈소 상황은 경쟁이 치열한 트로트 업계의 어두운 내면을 그대로 보여줬었다. 당시 이창용의 빈소에는 근조 화환들이 많이 도착했지만 정작 조문객은 거의 없어 안타까움이 더해졌다. 고인의 사망 소식이 알려진 지 시간이 흘렀지만 조화만 즐비할 뿐 직접 빈소를 찾는 트로트 가수의 발길이 없어 주변을 안타깝게 만들었다. 당시의 비참한 상황은 뉴스에 보도가 될 정도였고 트로트 업계의 치열한 경쟁 상황을 그대로 보여줬었다. 이창용의 빈소는 부인과 고등학생인 아들, 딸만이 고인을 지키고 있었고 친인척들만 몇 명이 함께 슬픔을 나누었을 뿐이었다. 오디션 프로가 많아져 트로트판은 커졌지만 지자체 행사가 크게 늘어나지 않아 경쟁은 더 치열해졌다고 업계 관계자들은 토로했다. 또한 유명 트로트 가수의 매니저는 유명 가수들의 몸값은 높아지는데 지명도가 없으면 백만 원도 받기 어렵다고 털어놨다. 오디션으로 스타들이 많아지는 바람에 오히려 톱스타급 가수들의 행사 숫자도 반토막 났다고 전해진다. 대부분의 무명 트로트 가수들은 투잡을 뛰며 사업, 식당, 막노동까지 부업은 거의 필수적이었다. 해수의 갑작스러운 비보가 결코 남일 같지 않다는 한 무명 가수의 눈물은 큰 파장을 낳고 있다. 해수 또한 가수의 꿈을 키우며 국악에서 진로를 변경했지만 많은 어려움을 겪었고 쉽사리 다시 직업을 바꾸긴 현실적으로 어려웠다. 지금 있는 그곳에서는 아무 걱정 없이 하고 싶었던 노래를 마음껏 할 수 있기를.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